클럽 같은 데 가도 그래. 여자끼리 오면 안주 서비스 제공, 여자끼리 오면 테이블 공짜, 여자끼리 오면 술 한 병 공짜, 여자끼리 오면 무료 입장. 야, 그런 거 가지고는 니네 기집애들 단 한 번도 남성들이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? 남성들에 대한 차별을 느낄까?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잖아. 남자 고봉밥, 여자 담담한 밥, 부산 불배거리 성차별 반전. 이 사건 보셨어요, 여러분? 제가 올린 건데, 자, 부산으로 여행 간 커플이 한 식당에 밥을 먹으러 들어갔다가 남녀 공깃밥 양이 차이가 나 실망했다는 글이 올라왔다. 이십칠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쓴 작성자 A씨는 이십 대 서울 토박이로 남자친구와 함께 부산 여행을 갔다고 한다. 불배거리를 찾은 A씨 커플은 한 식당에 들어갔고 음식이 나왔는데 누가 봐도 여자인 A씨의 밥 양이 남자친구의 공깃밥보다 훨씬 적었다. 이에 의문이 든 A씨는 다른 테이블을 둘러봤는데 역시나 여자 손님들 앞에는 A씨와 비슷한 양의 공깃밥이 놓여 있었고 남자 손님들에게는 고봉밥이 있었다. 고봉밥이 뭐냐면요, 약간 좀 둥글하게 이제 좀 많이 담은, 어, 볼록하게 담은 밥을 고봉밥이라 그래요. 공깃밥 추가는 천 원이었고 그래서 본인을 대식가라고 소개한 A씨는 공깃밥을 추가로 시키자니 기분이 상했다고 한다. 애초부터 양을 적게 준 식당에 돈을 더 내고 시키는 게 너무 짜증났다는 A씨는 기분이 나빠 공깃밥을 따로 추가하지 않았다고 했다. 그냥 어 선생님 저도 밥 많이 먹는데 좀만 더 주시면 안 돼요? 이러면 되잖아. 나는 물론 밥을 한 공기를 다 먹지 않아. 내가 남자랑 밥 똑같이 먹으면 여자는 살찌거든요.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니 솔직히 키도 남자보다 작고 활동량도 남자보다 적은데 어 근데 남자랑 밥을 똑같이 먹는다? 또는 남자보다 밥을 많이 먹는다? 그럼 그냥 돼지가 되는 거야. 어쩔 수가 없어. 근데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랑 같이 갔어. 근데 남자친구는 밥이 좀 더 많고 나는 밥이 조금이야. 내가 좀 더 먹고 싶어. 그러면 오빠 내가 그거 먹으면 안 돼? 하면 되잖아. 아니 그거 한 숟갈 안 주겠냐 남자친구가? 아니 뭘 저렇게 꼬아서 얘기해. 아니 나 어렸을 때도 보면은 우리가 이제 배식을 받잖아. 이렇게 밥을 받으면은 더 달라면 더 줘. 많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뭐 진짜 특별한 소세지 인당 두 개씩만 줘 먹어야 되는 게 아니면은 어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잖아. 나는 그래서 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더 받아 먹었어. 근데 꼭 여자애들 밥 다 먹고 이제 꿍시렁꿍시렁 어, 뭐 조금밖에 안 주고 말이야 막 이런 식으로 막. 근데 말했지. 더 달라 그러지 그랬어. 더 받아. 어. 안 주지 않잖아. 예를 들어서 뭐 스프를 먹는데 스프 반국자 정도 더 줄 수 있잖아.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게 약간 기집애들 종특이라고 생각을 해. 뭔가 약간 그 앞에서 말 안 하고 뒤에서 꽁아니 담아뒀다가 뒷담화하는 거. 저 뭐야 저거 왜 올렸겠어 저거. 어. 고봉밥 저거 어쩌고 하면서 부산 불배거리 성차별이라고 커뮤니티에 왜 올렸겠어. 망해봐라 한번 떼봐라. 여성과 남성을 차별하다니. 이런 망할 가게는 잘 돼선 안 돼. 내가 조져버리겠어. 이런 마음으로 커뮤니티에 글 쓴 거 아니야.
식당을 나와 포털 사이트 후기를 검색해본 A씨는 놀랐다. 알고 보니 그 골목에 있는 모든 불백집이 남자 밥과 여자 밥의 양을 구분한다는 것이었다. 왜 그랬을까? 왜 아줌마들이 남자 밥을 더 줬을까? 여자들은 밥을 남기거든. 남자들은 찌개라던가 반찬이 좀 짭짤하잖아. 그러면은 두 공기 세 공기도 먹잖아. 솔직히 님들 간장게장 먹을 때 님들 두 공기 쌉 가능이죠. 햄버거도 두 개 쌉 가능이지 님들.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반찬이랑 밥이랑 놓고 먹는데 남자들이 양이 많고 여자들은 비교적 남기는 경우가 많으니까 여자들은 그냥 원래 정량 주고 남자들은 또 퍼달라고 할까봐 그냥 조금 더 얹어준 거지 그냥. A씨는 상상도 못한 여자 밥 차별에 여기 사람들은 이게 배려인가? 아니면 차별이 몸에 밴 건가? 싶었다라며 이해할 수 없다는 심정을 토로했다. 그러자 한 댓글에 이에 대한 식당 측의 입장을 전하는 사람이 등장했다. 댓글을 쓴 B씨는 근데 거기 불백집들 밥 더 달라고 하면 여자도 바로 더 준다라며 밥의 양을 다르게 주게 된 식당들의 연유를 설명했다. B씨에 의하면 그 불백거리는 원래 택시기사나 부두 작업자들, 시장 상인들이 주손님인데 유명세를 타면서 여자 손님이 많아졌다고 했다. 남자들처럼 여자도 밥 줬더니 대부분 다 남겨서 그렇게 주는 거임이라며 사진 한 장을 같이 게재한 B씨는 이어서 그리고 밥 공기 보면 알겠지만 여자 밥을 적게 주는 게 아니라 남자 밥을 많이 주는 거임. 여자 밥 양이 다른 식당 한 공기임이라고 말했다. 이 식당가를 잘 아는 듯한 B씨는 주문하자마자 저도 밥 많이 주세요 하면 아이고 잘 먹는가 배 하면서 여자도 고봉밥으로 주고 먹고 모자라면 더 말하라고 함이라는 설명도 덧붙였다. A씨의 글을 본 누리꾼들은 진짜 남녀 양 다르게 주는 집들 짜증나요. 남이사 밥을 남기든 다 먹든 그건 돈 낸 사람 마음이지 등의 반응을 남겼다. 그래, 엄연히 보면 맞긴 한데 니들이 자꾸 쳐 남기니까 정량만 주고 더 주질 않는 거야. 아니 야, 남이사 밥을 남기든 말든 이러는 들이 싸이가 삼백 톤 물 쓰는 거 가지고 그 개 떨었어? 홍수 나가지고 저 어느 동네 윗동네는 물 난리 나는 그런 와중에 홍수 난 거에서 끌어다 쓴다 그거 가지고 그 떨었어? 밥이 더 비싸 물보다 쌀이. 그러니까 여러분 봐. 이제 공깃밥 사이즈에 불편한 여자들 특징이 있어요, 여러분. 보면은 이제 여러분 술집이라던가 주점이라던가 헌팅포차 이런 데 가잖아. 클럽 같은 데 가도 그래. 여자끼리 오면 안주 서비스 제공, 여자끼리 오면 테이블 공짜, 여자끼리 오면 술 한 병 공짜, 여자끼리 오면 무료 입장. 뭐 어디 그 식당 같은 데 가면 여자만 담요 주고 그런 거 있잖아. 아, 여자들끼리 오면은 고기도 구워주는 집이 있어. 야, 그런 거 가지고는 니네 기집애들 단 한 번도 남성들이 얼마나 기분이 나쁠까? 남성들에 대한 차별을 느낄까? 이런 생각 해본 적 없잖아. 이런 거 가지고는 단 한 번도 남성에 대한 차별이라고 느껴본 적 없는 들이 어? 지들이 맨날 밥을 쳐 남기고 남자들은 맨날 더 주세요 하고 부족해 하니까 어? 덜 주는 것도 아니야. 남긴다고 덜 주는 것도 아니야. 똑같은 양에다가 남자만 어 반주걱 더 얹어주는 거 가지고 뭐? 어디 사회적으로 한번 어 그 매스컴에 태워서 조져보려고 커뮤니티에다가 어 남자 고봉밥, 여자 담담한 밥, 부산 불백거리 성차별 반전해가지고 어? 이렇게 막 글이나 쓰고 말이야. 진짜 그냥 나 내볼 때 솔루션은 이거야. 어 밥을 다 고봉밥으로 어, 원하면 고봉밥으로 주되 남기면 환경부담금이라고 해가지고 벌금을 딱 해놓는 거지.
남자들은 안 남길걸 밥? 아니 근데 남자들이 참 웃겨. 약간 여태 한 번도 여자끼리 오면 서비스나 무료 입장 이런 걸 남성에 대한 차별이라고 생각을 해보지 않은 남자들도 좀 웃긴 것 같아. 너무 당연하게 그냥 생각을 해가지고 아 우리가 차별 대우를 받고 있구나, 세상은 여자를 더 편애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못 해본 남자들이 더 웃겨 나는. 아, 난 옛날에 클럽 갈 때 내가 클럽을 처음 갔던 날이었어. 클럽을 처음 갔던 날이었는데 친구들은 이미 안에 있었고 나는 밖에 있었단 말이야. 그 내가 줄을 섰어. 줄을 서가지고 클럽에 진짜 한 이만 원인가 내고 이걸 도장을 받고 왔단 말이야. 도장 받고 딱 들어갔는데, 아니 들어갔는데 친구들이 M, 엠디? 어 맞아. 엠디랑 같이 있었던 거야. 테이블을 잡고 놀고 있었던 거야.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그래서 아 저 클럽에서 줄 서가지고 입장 도장 받아왔어. 그래가지고 너가 줄을 왜 서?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다들 줄 서니까. 그러니까 난 몰랐어. 그냥 엠디 이름 대면 나는 공짜로 들어갈 수 있는 걸 몰랐어. 거기 서가지고 한 삼십 분 서가지고 줄 서가지고 들어간 거야. <laughs> 아니 엠디 이름 대면 들어가죠 여자들은. 어. 뭐 예를 들어 뭐 어 저 저 승한 오빠 테이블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럼 그냥 해주지 그냥. 근데 나는 그 후로 내가 갔을 때 몇 번 갔을 때는 내가 테이블을 잡고 갔었거든요. 근데 그거 가지고 또 뭐라고 하는 거야 친구가. 이제 그때 내가 테이블 잡고 남자애들도 몇 명 같이 불렀거든. 누구 생일 파티여가지고. 근데 야 너 테이블 이거 이거 잡기 힘든데 그거 이거를 공짜로 해줘 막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뭘 공짜로 해줘, 이거 내가 사백만 원 내고 테이블 빌린 거야 했더니 야 여자애들 너가 이렇게 많이 데려오는데 네가 테이블을 왜 내? 그냥 준다 서비스로. 아 그러니까 나는 진짜 완전 친구들한테 소리를 들었어요. 그걸 네가 돈을 왜 내냐고. 그러니까 아니 외국에는 클럽에는 다 돈 내고 들어간다고. 그러니까 이게 좋은 명당일수록 더 비싸거든요. 센터에 가깝고 뭐, 뭐 할수록. 근데 여자들은 예쁘잖아. 그럼 센터 테이블도 그냥 들여보내줘. 그냥 하나 줘. 말 안 한 거지 나한테. 그게 돈을 주니까. 그러니까 내가 딱 봐도 뭐를 에? 이러니까 막 어. 나는 그걸 몰랐어. 어. 아 여러분 제가 스물한 살 때 얼마나 이뻤겠어요. 몸무게도 막 사십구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이랬을 텐데 그땐 가슴도 더 컸어요 여러분. 맞아. 그러니까 센터에 예쁜 여자들이 막 있잖아. 그러면은 그 소문이 난다고. 그럼 남자들이 야 오늘 어디가 물 좋더라 하면서 글로 와가지고 돈을 쓰는 거야. 왜냐면 남자는 클럽에서 술 마시고 놀라면 남자들은 돈을 써야 되니까. 남자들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기 위해서 이쁜 여자들을 미끼로 풀어놓는 거예요. 한가운데 잘 보이는 데다가. 나는 되게 한참 그걸 모르다가 그걸 네가 네 돈 주고 왜 들어오냐고. 너 여자애들 부르지 않았냐. 그래서 어 지금 한 저희 다섯 명 와 있는데 그랬더니 애들이 다 이쁜 애들이야. 다 막 모델 지망생 막 이런 애들이란 말이야. 아이돌 지망생. 그래가지고 아니 저런 애들 들어왔는데 왜 네가 돈을 쳐내고 들어오냐고. 난 네가 공짜로 잡은 줄 알았다. 그래가지고 왔는데 막 이래가지고 걔가 엠디한테 막 뭐라고 뭐라고 해가지고 돈을 돌려줬어요. 받아서. 어 그래서 내가 미안해서 백만 원 줬어요. 엠디한테. <laughs> 다시 이제 사백만 원 그대로 받아서 백만 원 줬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나 클럽에서 나 그거 보고 진짜 웃었는데 내 친구 중에 하나가 라미네이트 했는데 치아가 막 밝게 빛나더라? 치아가 형광색으로 빛나더라고, 라미네이트 한 애들은. 나 그거 보고 깜짝 놀랬잖아. 모두가 어두운데 이빨만 동동 떠다녀. 이번 이제는 호구 대신 이제 클럽을 안 가죠. 클럽 갈 나이가 지났지 이제. 이제는 나는 새벽에 밖에 서 있을 힘도 없어. 난 손만 움직여 이제. 스타크래프트 같은 거 해야지 이제. 새벽에 힘도 없어, 힘도.